저렴하고 빠르며 확실한 서비스를 끝까지 받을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하마소입니다. 에어팟이 정말 핫하다 못해 요즘에는 뜨거워질 상품도 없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프로까지 나오면서 블루투스 earbud 시장을 거의 압도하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선 이어폰인 만큼 분실 위험도 그만큼 높아지는데요. 오늘은 에어팟이 분실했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대처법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다들 아시겠지만 애플스토어에 방문하는 방법입니다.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가로수길 애플스토어는 가능하고요. A샵이나 윌리스 같은 reseller store는 불가합니다. 오히려 공식 서비스 센터를 찾아가셔야지 한쪽만 구매를 가능합니다. 에어팟 분실을 하신 분들에게만 별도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분실된 부분 외에 다른 부분, 그러니까 오른쪽이나 왼쪽 나머지 부분과 본체를 꼭 지참하셔서 가셔야지만 접수 후에 나머지 한쪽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약간 한쪽만 판매한다기보다는 AS 개념으로 따로 유상 처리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애플스토어에 방문하는 방법은 가장 확실하지만 상당히 번거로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접수를 하고 재고를 보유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3, 4일 이후에 연락을 받고 나서 다시 구매하러 갔을 때 살 수 있었습니다. 직장을 다니거나 학교를 다니시는 분들은 굉장히 방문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한 번에 해결되기가 그런 경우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가장 확실하고 가장 신뢰할 만한 방법인 거는 더 말할 필요 없겠죠. 조금 팁을 드리자면 애플 앱스토어에서 애플 지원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이 어플을 사용하시면 AI 상담원 같은 인간 상담원에게 상담하여서 가장 가까운 센터를 찾아주기도 하고, 저의 경우에는 이렇게 예약을 잡아서 미리 기다림 없이 접수 처리를 하였고 바로 도착하자마자 서비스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애플 코리아 정품을 추출해서 판매하는 하마소에서 구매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에어팟을 별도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애플 코리아 정품을 이렇게 개별 포장을 해서 에어팟을 별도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애플 코리아 정품이 확실하고요. 새 제품도 확실합니다. 애플 코리아 새 제품을 이렇게 개봉을 해서 개별 포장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개봉하자마자 노출 시간을 최소화하기 때문에 특별히 포장을 하게 되고요. 에어캡에 밀봉 포장을 하게 되면서 페어링하는 방법 설명서와 함께 이렇게 발송이 되어집니다. 배송은 보통 당일 배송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주문 후 1일에서 2일 내에 도착을 하게 되고요. 택배로 받게 되니까 특별히 4시간을 내서 애플 서비스 센터에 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애플 공식 서비스 센터가 아니어서 불안할 수는 있는데요. 이 불안함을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매평을 확인해 보는 방법이 있겠죠. 리뷰를 본다거나 아니면 구매 후에 불량은 없었는지 확인을 하고 구매를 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전자기기다 보니까 포장되어지는 상태도 매우 중요해 보입니다. 배송 중에 정말 많이 흔들리고 부딪히고 하기 때문에 이 포장 상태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페어링이라는 작업을 거쳐야 되는데요. 이 페어링이 애플 기술적인 이유로 안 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어떻게 이러한 문제는 생길 수도 있는데요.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고 빠르게 친절하게 해줄 수 있는지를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서비스 센터로 안내를 미루는 판매자보다는 그래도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판매자가 조금 더 낫겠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판매량을 보시고 리뷰에서 잘 대응을 하고 있는지를 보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두 번째 방법은 애플 스토어보다 훨씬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고요. 그 안에서 저렴한 가운데서도 가장 신뢰가 가는 쪽에서 구매를 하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중고나라에서 나와 다른 쪽을 잃어분들이 내놓은 상품을 구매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내가 왼쪽을 잃어버렸다면 다른 누군가는 오른쪽을 잃어버리는 분들이 꼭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중고나라에 매물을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조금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어서 가격적인 면에서는 중고나라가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중고나라에 보면 일반 판매하시는 분들도 종종 보이는데 아무래도 중고나라라는 상황 특성상 저는 신뢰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고요. 중고나라는 중고품이라고 보고 그냥 싼마이로 쓰겠다고 하시는 분이라면 저렴한 가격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립니다. 하지만 중고나라에서 주의해야 될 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에어팟을 중고로 사게 되면 귓밥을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에어팟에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귓밥. 다 조금씩은 있어요. 안 봐서 그렇지. 중고나라에 올라와 있는 것도 물론 귓밥이 있습니다. 상당히 조심하셔야 할 부분이고요. 청결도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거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거래가 이루어져서 에어팟을 받았는데 페어링이 안 되거나 음질 문제가 있다고 하면은 그 판매자는 책임지시지 않겠죠. 이상 없다고 하면서요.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판매자가 쓸 때는 아무 이상 없었지만 저에게 장착을 하면 이상한 일이 생기는 상황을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거는 애플의 기술적인 문제고요. 그래서 판매자분은 책임지려 하지 않을 겁니다. 이러한 상황이 생길 수 있는 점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에어팟 분실에 대처하는 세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개인의 상황과 판단에 따라서 가장 적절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되지만 개인적으로는 저렴하고 빠르며 확실한 서비스를 끝까지 받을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분실하여서 상심이 크실 텐데요. 다시 에어팟을 정상 사용하는데 도움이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